안녕하세요, 우링입니다. 오늘 영상은 매년 1억 5천만 원씩 벌었던 제가 구매대행을 처음 시작했던 때 어떻게 시작을 했고, 여러분들도 여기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는지 차근차근 설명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우선은 제가 순수익을 매년 1억 5천만 원씩 벌었다는 증거는 유튜브 댓글에 국세청 자료를 떼와서 인증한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를 확인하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96년생이고요. 24살부터 구매대행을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남자치고는 좀 빠르게 돈을 벌기 시작한 거죠. 보통 이제 대학교 졸업하고 이제 사회생활을 시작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좀 24살부터면 일찍 시작한 감이 있는데, 사실은 대학 졸업을 아직도 못했습니다. 아직도 휴학 중이에요. 사실 제가 22살에 군대에 입대를 하게 되었거든요. 사실 군대가 별로 가기 싫어가지고 버팅기다가 22살에 입대를 했거든요. 그래서 군대에 있는 2년 동안 전역하면 어떻게 해야 되지? 이 생각에 정말 많이 빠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군대에 있는 동안 책도 정말 많이 읽었고요. 특히 경제에 관련된, 돈 버는 거에 관련된 유튜브도 많이 봤습니다. 마침 제가 군대에 있었던 때가 17, 18, 19년도였는데요. 그때 유튜브에 신사임당님 유튜브가 붐이 불었습니다. 쇼핑몰을 창업해라 라는 유튜버였거든요. 저도 그걸 보고 아, 난 전역을 하면은 쇼핑몰을 해봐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19년도 4월 15일 전역을 하고 바로 그날 전역하자마자 집에 오자마자 바로 세무서를 달려가서 사업자 등록증을 냈습니다. 전역 당일에 사업자 등록증을 내도 되는지 몰랐습니다만 제가 하루 더 기다리기가 귀찮아가지고 전역하자마자 당일날 바로 냈습니다. 신고하지 말아주세요. 그래가지고 4월 15일날 바로 저는 뭘 하러 갔냐, 제가 대전에 사는데 인천으로 올라갔습니다. 인천으로 올라가서 저 그 도매하시는 사장님을 찾아가서, 사장님, 제가 사입을 좀 하려고 하는데 물건 좀 값싸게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얼마나 사시려고요? 10개요. 예, 바로 쫓겨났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는 도매꾹에서 물건을 10개 정도, 텀블러 같은 거였어요. 10개 정도 사서 이제 스마트 스토어에 판매를 했어요. 10개는 성공적으로 팔았습니다. 제가 뭐 그렇게 비싸게 판 것도 아니었고요. 그냥 상세 페이지도 정말 정성 들여서 등록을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어찌어찌 10개는 팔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10개 파는 게 딱히 뭐 그렇게 쉬운 건 아니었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해가지고 그만뒀습니다. 유튜브에 쇼핑몰 나왔었잖아요. 아, 구매대행도 괜찮겠다. 해외 구매대행이 괜찮겠다. 이거는 내가 재고를 안 사둬도 물건이 팔리면 그때 해외에서 물건을 사서 배송만 해주면 되는 거니까, 아, 이거 하면 자본이 많이 없는 나도 공격적으로 시도해 볼 수가 있겠다. 제가 전역한 직후여서 돈이 100만 원도 없었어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재고를 팍 사와서 팍 판매하기가 부담스러운데, 구매대행은 팔리고 나서 어떻게든 돈 구해서 그냥 사면 되는 거니까 해볼 만한 거죠. 아니 뭐 어차피 미치는 건 하나도 없었잖아요. 그래가지고 구매 대행을 시작합니다. 일단 제가 구매 대행을 알아보니까 사업자 등록을 하고 네이버나 스마트 스토어에 회원가입을 해서 스마트 스토어에 상품을 등록하고, 그리고 물건이 팔리면 그때 해외에서 구매해서 배송해주면 끝이었으니까 스마트 스토어에 상품을 이제 막 등록하기 시작합니다. 그냥 막 등록해요. 막 등록해요. 막 등록하니까 망했어요. 그냥 등록하면 팔리는 줄 알았지 안 팔리더라고요. 아씨, 뭐가 잘못된 거지? 하다가 이제 저희 스승님인 서실장님, 유튜버신데 지금은 접었습니다, 유튜브를. 이제 그때 조언을 받게 됩니다. 아, 그래서 내가 뭔가를 잘못했구나. 그때 피드백을 받고 아, 내가 뭘 잘못했구나 알았죠. 그때 수동으로 2,000개의 상품을 등록했는데 일단 다 지웠어요. 다 밀어버리고 다시 처음부터 스마트 스토어만 하면 안 된다. 지마켓, 옥션, 쿠팡 이런 데 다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스마트 스토어뿐만이 아니라 지마켓, 옥션, 뭐 11번가, 인터파크, 쿠팡 여기 상품 등록을 일일이 하기가 귀찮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반자동 프로그램이라는 게 나오는데 그 프로그램에다가 한 번만 등록하면 모든 마켓에다가 쫙 등록을 해주는 프로그램이었던 거죠. 내가 일일이 모든 마켓에 등록하지 않아도. 그래서 와, 이거 괜찮다 해서 제가 그 당시에 한 순수익 15만원을 벌었었어요. 아무리 못 팔았다고 했지만 순수익 15만원은 벌었었습니다. 근데 반자동 프로그램이 당시에는 좀 비쌌어요. 30만원이에요. 요즘은 한 15만원쯤 되는데 당시에는 30만원이었거든요. 와, 15만원 벌었는데 30만원짜리 프로그램을 사야 돼? 당시에 저는 전역한 직후라서 100만원도 없었다고 했었죠. 진짜 큰 맘 먹고 지릅니다. 근데 이게 웬걸? 효과가 있었어요. 아, 모든 마켓에다가 등록하니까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주문이 조금 나오고 지마켓에서도 주문이 조금 나오고 옥션에서도 주문이 조금 나오고 하다 보니까 한 달 만에 반자동 프로그램 값은 벌었습니다. 좋아, 이거다. 이대로 쭉 가자. 밀어붙이자. 그러다가 쿠팡의 아이템 위너 제도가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아이템 위너 제도? 이게 뭐지? 쿠팡에 상위 노출되어 있는 구매대행 상품들이 있거든요. 이거를 내가 해외 구매 대행이니까 똑같은 상품을 찾아서 나도 쿠팡에다가 상품 등록을 한다면 똑같은 상품이니까 한 상품으로 묶여요. 그러니까 판매자가 여러 명이고 상품은 하나고 이런 구조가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듯이 이 라면은 하나의 상품이지만 판매자 보기를 클릭하면은 여러 명의 판매자가 나오죠. 근데 우리가 이거 클릭 안 하고 그냥 구매하기 버튼을 누르면 제일 위에 있는 제일 싸고 제일 빠르게 배송해주는 그 판매자 걸로 구매를 하게 됩니다. 이게 아이템 위너 제도예요. 저는 19년도에 이걸 발견하고 오, 이거 괜찮다. 그러면 이미 다른 사람들이 구매를 하고 있는 그런 구매대행 상품에 나도 아이템 위너로 붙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해가지고 계속 아이템 위너로 상품 등록을 했습니다. 내가 500원 더 싸게, 500원 더 싸게 계속 상품 등록을 하니까 매출이 잘 나와. 갑자기 이제 매출이 진짜 폭풍 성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매출 2천만원, 3천만원, 4천만원, 6천만원, 7천만원 올라갑니다. 하루 매출 300만원, 제일 잘 찍을 때는 400만원까지 찍었고 하루 순수익이 100만원 넘게 벌린 적도 있습니다. 아, 이거구나. 나는 방법을 깨달았다. 쿠팡의 아이템 위너 제도를 이용해서 똑같은 구매대행 상품을 나도 상품 등록을 한다면, 500원만 싸게 상품 등록을 한다면, 그리고 꾸준히 많이 상품 등록을 한다면 매출이 진짜 잘 나오는구나. 거의 뭐 제가 뭐 3만원에 팔면은 만원은 순수익이었는데 뭐 6천만원 팔면은 2천만원이 순수익이었으니까 한 달에. 그래서 와, 대박이다 했었죠. 전 그때 제가 천재인 줄 알았어요. <laughs> 뭐 물론 지금도 똑같은 방법으로 돈을 벌 수 있지만 뭐 그거는 저에게 따지면 옛날 옛날 방식이었고 지금은 더 좋은 방식들이 있죠. 뭐 좋은 방법들은 다음 영상에 차차 설명드리는 걸로 하고, 우선은 구매대행에 관심 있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가장 간단한 쉬운 예시를 들려드린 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구매대행이 돈 버는 구조가 뭐냐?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메모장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저는 구매대행을 중국 구매대행을 하거든요. 중국은 안 파는 게 없어요. 세계의 공장입니다. 중국에 타오바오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네이버나 지마켓, 쿠팡 이런 느낌으로 생각하면 되는데, 중국에서는 타오바오라는 사이트가 제일 강력하고 제일 큰 사이트입니다. 여기서 원피스를 검색합니다. 원피스를 검색하고 사진을 다운로드합니다. 사진을 다운로드 받고 우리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에 사진을 업로드해서 상품 등록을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등록한 이 원피스가 마음에 드는 고객들은 쿠팡을 통해서 원피스를 구매하겠죠. 3만원어치 구매했다고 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타오바오에서 원피스 구매할 때 1만원, 우리는 1만원에 사와서 3만원에 팔 겁니다. 처음부터 상품 등록할 때 이렇게 등록하는 거예요. 그리고 배송비가 듭니다. 중국에서 한국의 고객 집까지 배송하려면 배송비가 들어요. 이거 한 6,000원, 6,000원 정도 듭니다. 그리고 쿠팡을 통해서 팔았으니까 쿠팡한테 수수료를 줘야 됩니다. 쿠팡 수수료, 이걸 한 3,000원 정도 줍니다. 그러면 우리가 총 쓴 돈이 얼마죠? 10,000원 플러스 6,000원 플러스 3,000원 해서 19,000원을 썼습니다. 우리는 30,000원에 팔았죠? 그러면 우리의 순수익, 우리 지갑에 들어오는 돈은 11,000원이 되게 됩니다. 이게 돈 버는 구조예요. 그냥 간단하죠? 물건이 팔리면 그냥 물건을 사서 배송해주고 남는 돈을 우리가 버는 거예요. 이렇게 간단한데 왜 사람들은 왜 돈을 내면서 나한테 살까? 궁금하지 않으세요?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보기 전에, 아니 최근에 구매대행이 관심이 생기기 전에 직구라는 걸 해보신 적이 있나요? 아니면 여러분들 주변 사람들 중에 직구를 다들 즐겨서 하시나요? 대부분 직구가 뭔지 모를 겁니다. 통관부호 뭔지 아시나요? 통관부호 모를 겁니다. 그냥 딱 타오바오 사이트도 잘 모를 거고요.
중국어 써져 있으면 난해하고요. 배송대행지? 그게 뭐야? 아, 복잡해. 아, 그냥 쿠팡에서 사. 이런 겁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같은 구매대행 업자가 이렇게 돈을 벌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알고 보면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그냥 해외 사이트긴 하지만 그냥 물건을 사서 배송 받으면 끝이에요. 물론 중국에서 한국으로 배송한다는 게 뭔가 국가 간의 배송이다 보니까 어려워 보일 수 있는데 처음만 어렵지 사실은 겁나게 쉽습니다. 자, 국가 간의 배송을 하는 건 이제 배송 대행지를 써야 되거든요. 배송 대행지는 줄여서 배대지라고 부릅니다. 자, 사진을 한번 볼게요. 요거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중국이랑 한국 사진입니다. 자, 한국의 부산에 사시는 분이 원피스를 주문했다고 칠게요. 보통 타오바오 판매자는 여기 근처에 모여 있어요. 여기 근처에. 그냥 타오바오가 여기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원피스를 주문하면 이렇게 차를 타고 여기로 배송됩니다. 차를 타고 여기까지 와요. 여기가 웨이하이, 위해, 칭다오 이렇게 불리는 지역이에요. 배송대행지들이 몰려있는 곳, 중국에서 한국으로 배송하기 위한 택배사들이 모여있는 곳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 배대지, 택배사에서 물건을 확인하고 물건이 정상이다 라는 걸 확인을 하고 이제 배를 타고 12시간 걸립니다. 배를 타고 인천세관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인천세관에서 이제 통관을 하게 돼요. 그냥 뭐 마약 같은 거 있나, 마약 없나 이런 거 확인하는 곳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정상적으로 통관이 됐으면 이제 CJ 대한통운, 우체국, 한신택배 이런 데에서 인천에서 부산으로 쭉 배송, 그리고 고객이 받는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사실 그래서 이 배대지 요 개념이 낯설어가지고 아, 그거 좀 어려워 보이는데, 아, 그냥 쿠팡에서 사자, 이러니까 우리가 돈을 버는 겁니다. 사실 별거 없어요. 배대지가 그냥 내가 뭔 물건을 샀는지 이미지를 배대지한테 보내주고, 그리고 어디로 배송해야 돼요, 주소 알려주고, 이게 끝이에요. 간단하게 말하면 이게 끝입니다. 어떤 상품이 배송될지 이미지 보여주고, 어디 주소로 배송할지 주소 써주고, 이게 단데 이걸 진짜 어려워합니다. 물론 처음엔 다 생소해요. 저도 PC방 갈 때 처음에는 혼자 못 들어갔습니다. PC방 문 앞까지 갔었는데요. 아, 너무 무서워가지고 못 들어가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PC방 문 앞까지 갔다가 나왔어요. 그거랑 똑같은 거죠. 처음에는 다 어렵습니다. 근데 뭐 PC방 한 번 간 사람이 뭐 두 번, 세 번 못 가나요? 다 갈 수 있죠. 자, 그러면 한국 사람들이 해외에서 물건을 주문해야 되는 그런 물건들은 크게 두 종류가 있어요. 많지도 않습니다. 두 개만 아시면 돼요, 지금은. 첫 번째는 국내에서 그 물건을 안 팔기 때문에. 두 번째는 옷, 패션. 이거 두 개만 아시면 됩니다, 지금은. 첫 번째, 국내에서 안 팔기 때문에 해외 배송을 시켜야 한다. 국내에서 안 파는 물건? 그런 게 있어요? 한국에서 안 파는 물건이 있어요? 많습니다.
자, 여러분들 쿠팡 잘 사용하시죠? 쿠팡에 로켓프레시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뭐 신선한 제품, 뭐 음식, 식품 같은 거를 새벽에 받을 수 있는 그게 바로 로켓프레시죠. 우리가 뭐 우유, 달걀, 뭐 아니면 고기 이런 거를 시키면 다음날 새벽에 배송을 해줘서 우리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거죠. 자, 이런 로켓프레시 가방으로 배송이 되죠. 이거 뭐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내부가 이렇게 은박지, 뭐 보냉팩 스러운 걸로 이렇게 배송이 됩니다. 왜냐? 신선하게 배송이 돼야 되는데 뭐 온도 같은 게 차갑게 배송이 되던지 뭐 그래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온도를 방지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제 주변에 도시락 창업 하시는 사장님 계셨어요. 제 주변에. 도시락을 배송하고 이제 나도 아침밥 도시락 배송해주는 거 하고 싶은데 이 쿠팡 프레시처럼 저렇게 딱 보냉팩이 있었으면 좋겠다. 근데 도시락 사이즈에 그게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작거나 너무 커. 이런 보냉팩 아시죠? 그 뭐 배스킨라빈스에서 이런 보냉팩 있죠 아마? 이런 보냉팩. 도시락이 들어가기에 너무 그래요. 너무 그래. 그런데 이런 보냉팩, 도시락 넣기는 너무 크지 않아요? 그래서 딱 알맞는 사이즈가 없는 거예요. 국내에 없어요. 여러분들 보냉팩 한번 검색해보세요. 쿠팡이나 뭐 네이버 다 검색해보세요. 도시락만 딱 들어갈 정도의 알맞는 크기의 보냉팩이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보냉팩 검색했거든요. 도시락만 딱 들어갈 정도의 보냉팩 사이즈 없습니다. 없어요. 그래서 이게 좀 고민이셨던 거죠. 도시락 사장님이. 아, 이거를 보냉팩을 써야 되는데 너무 작고 너무 크고 그러니까 고민인데 저한테 물어본 거죠. 저한테 혹시 딱 도시락 사이즈만한 보냉팩 있냐 물어보신 거죠. 그래서 제가 타오바오 사이트에서 겁나게 찾았습니다. 그러니까 딱 이걸 찾은 거예요. 33, 34, 24 여기 사이즈도 여러 개 다양하게 있으니까 조금 더 크게 찾을 수도 있고 조금 더 작게 찾을 수도 있겠지만 딱 여기다가 도시락을 넣고 위에 접어가지고 배송하기에 딱 알맞는 거예요. 대표님 이거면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러면 이거를 일단 처음에는 시범용으로 200장만 샀습니다. 200장 해도 얼마 안 비싸요. 이거 10장에 9.8위안이거든요. 그러면 이게 한 1,800원이에요. 10장에. 그러면 200장이면은 곱하기 20해서 1,800원 곱하기 20해서 36,000원. 36,000원이면 살 수 있습니다. 200장. 그리고 배송비 몇만 원 내야 될 수도 있겠죠. 제가 보기에는 몇만 원 안 낼 것 같아요. 해봤자 뭐 10,000원, 20,000원, 30,000원, 40,000원 뭐 이 근처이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제가 지금 무게를 대충 감잡은 거긴 한데, 그래서 한번 받았죠. 그래서 써보니까 괜찮아. 이거 괜찮아. 그래서 저한테 또 이번에 1000장 배송해주세요 하는 거예요. 1000장? 오케이. 1000장 배송해줬죠. 그렇게 아마 2, 3주였나? 3주마다 한 번씩 1000장씩 배송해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충 56만원씩 돈을 받고 뭐 이거 구매가 그리고 배송비 빼고 대충 5만원 정도만 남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물론 제 지인분이어서 그렇게 해드렸지 이게 환율이 왔다 갔다 할 때도 있고 배송비도 약간 왔다 갔다 할 때도 있어가지고 제가 조금, 조금 보수적으로 돈을 받긴 했습니다. 그래서 대충 5만원 정도 남지 않았을까 생각이 돼요. 제가 지인분이라서 좀 싸게 해드린 거지 제가 그냥 쿠팡이나 네이버 이런 데서 판매를 했으면 30%는 가져가야 됩니다. 마진율 30%. 내가 3만원짜리 판다? 그러면 만원은 버셔야 돼요. 내가 30만원을 판다? 10만원은 버셔야 됩니다. 그 정도는 하셔야 돼요. 이런 보냉팩을 쿠팡이나 네이버에 등록해서 팔거나 그러면 도시락 배송하는 사장님들이 국내에서 안 파니까 살 수밖에 없어요. 안 사고 뭐 어쩔 건데. 엄청 큰 거나 엄청 작은 거는 이제 진짜 고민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건 살 수밖에 없다. 이렇게 국내에서 안 파는 걸 상품 등록하거나, 두 번째, 옷을 팔거나. 여러분들 지금 보여드리는 자료는 통계청 자료입니다. 여기 상품군별 온라인 쇼핑 해외 직접 구매, 줄여서 해외 직구입니다. 이거 통계청 자료예요. 여기 보면 중국, 그래서 중국은 100만원 단위거든요. 지금 단위가 6,600억, 19년도에는, 20년도에는 8,100억, 21년도에는 1조 3천억, 22년도는 1조 4천억 이렇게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해외 직구액이. 근데 딱 보면은 여기 의류 및 패션 관련 상품 그래서 7,400억이 보입니다. 지금 1조 4천에 7천이면은 절반이죠. 중국 해외 직구의 절반은 의류 패션 제품이다. 이것만 알면 됩니다. 여러분들 제가 하루 매출 400만원까지 나오고 순수익 하루에 100만원 이상 벌었을 때가 뭐 팔았다고 했는지 기억나시나요? 옷, 패션, 이게 그 증거죠. 옷을 굳이 해외 배송으로 사 입는 이유가 있나요? 있죠. 옷은 디자인이 다양하잖아요. 사이즈도 다양하고 디자인도 다양하잖아요. 그 동대문 시장에서 이 세상 모든 디자인을 다 가져올 수가 없어요. 그 중에서 좀 이쁘고 뭔가 잘 팔릴 만한 거, 그런 것만 동대문에 딱 떼와서 온라인 쇼핑몰에서 판매하는 거지 이 세상 모든 디자인을 다 판매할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뭐 한두 장 판매되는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거 아니고요. 동대문 같은 데에서는 적어도 수천 장, 수만 장 이런 것들만 하잖아요, 취급을. 그러면 뭐 수백 장 정도 팔릴 거는 아예 취급도 안 한다는 겁니다. 그런 수백 장 취급될 만한 거 우리가 팔면 되는 거예요. 세상에 옷에 그림을 넣을 수 있으면 얼마나 많은 그림을 넣을 수 있겠어요? 글자를 넣는다면 얼마나 많은 글자를 넣을 수 있겠어요? 그 모든 디자인을 다 가져온다는 건 말도 안 되는 거고요. 그리고 고객 입장에서 옷이 예쁘면 다지. 그냥 내 눈에 들어왔고 내 눈에 들어왔는데 이쁘면 사는 거지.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그 이쁜 게 해외 배송일 뿐인 거예요. 이뻐 보여서 살려고 했는데 해외 배송이야. 살짝 주춤거리긴 하죠. 살짝 주춤거리긴 한데 그래도 사는 사람들이 있다. 그게 이 통계청이 증명해 주는 거죠. 그래서 잘 모르겠다. 국내에서 안 파는 거 나 잘 뭔지 모르겠다.
옷만 파세요, 옷만. 대신 너무 너무 생각 없이 그냥 타오바오에서 사진 다운로드해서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 같은 데에다가 옷을 사진 딱 넣고 이렇게 상품 등록하는 거, 너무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하면은 안 팔리고요. 적어도 어느 정도 해야 되냐. 상세 페이지의 사이즈가 중국어로 적혀 있게요, 한글로 적혀 있게요? 중국어로 적혀 있겠죠, 타오바오는. 그러니까 그거 정도는 번역을 해주시고 제목도 좀 이쁜 단어로 등록을 해주시면은 조금씩 조금씩 팔립니다. 그러면서 하다 보면은 아하, 대충 느낌 알겠어, 감 잡을 때가 오거든요. 그럴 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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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출이 올라가면서 도달하는 거죠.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신발을 판매한다고 하겠습니다. 신발이 뭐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초록색, 뭐 파란색 뭐 해서 7가지 디자인이 있어요. 색상이. 사이즈는 220, 225, 230, 235, 240, 245, 250 뭐 쭉쭉쭉 해서 290까지 있다고 치겠습니다. 뭐 대충 색상이 7가지, 사이즈가 10가지라고만 칠게요. 그러면 이거 모든 종류 다 합쳐서 몇 종류일까요? 7 곱하기 10 하면 70개죠. 70개. 70가지 종류가 있는 거예요. 이 70가지의 종류가 다 잘 팔릴까요? 빨간색의 작은 사이즈 뭐 220mm 이런 거, 뭐 보라색의 290mm, 뭐 이게 다 잘 팔릴까요? 다 잘 안 팔립니다. 사이즈도 여자들, 남자들의 주로 신는 사이즈, 인기 있는 사이즈가 따로 있고요. 색상, 디자인도 인기 있는 색상, 인기 있는 디자인이 따로 있어요. 여러분들 신발 가게에서 신발 사보셨으면 아실 거예요. 특히 발 크신 분들, 이거 280mm 있어요? 없는데요? 이거 270mm 밖에 없어요, 현재. 이런 얘기 발 크신 분들은 굉장히 자주 들어보셨을 겁니다. 왜 그러겠어요? 신발 가게에서 모든 종류를 다 사오면 다 잘 팔리는 게 아니라 잘 팔리는 게 따로 있어요. 디자인도 따로 있고 사이즈도 따로 있고, 그래서 그것만 재고로 쌓아두고 판매하는 거지 모든 종류를 다 할 수 없어요. 근데 우리 해외 직구는 어때요? 우리 구매 대행은 그냥 다 등록할 수 있죠. 뭐 큰 사이즈가 팔리든 작은 사이즈가 팔리든 뭐 인기가 없는 색상이 팔리든 그냥 팔리면 그냥 해외에서 사서 배송해주면 돈 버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데에서 돈을 벌 수가 있는 거죠. 이거는 아무리 국내에서 재고를 쌓아두고 판매하더라도 모든 종류를 취급하는 게 아니라 인기 있는 것만 취급하다 보니까 인기가 조금 덜한 거, 그런 것들은 구매 대행으로밖에 살 수가 없더라. 그런 것들을 우리가 판매해서 돈을 벌 수가 있더라. 이거는 구조적으로 어떻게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이에요. 그 국내에서 재고를 두고 판매하는 사람들이 그거 사뒀다가 안 팔리면 어쩔 건데, 다 재고고 다 창고에다 쌓아둘 거예요? 그렇게는 못하죠. 인기 있는 것만 사야죠. 그러면 우리는 인기 없는 그런 사이즈나 인기 없는 디자인 같은 거 판매가 되면서 돈이 벌리는 구조더라. 구매 대행으로 돈 벌기 진짜 쉬워 보이죠.
물론 이론은 쉬워요. 이론은 쉬운데 여러분들 구매대행으로 돈 벌려면 끈기가 있어야 됩니다. 이거는 그 대리기사나 뭐 배달기사처럼 그런 느낌으로 약간 시간을 써서 돈을 버는 그런 구조가 아니라 여기는 진짜 초보일 때는요 돈을 진짜 못 법니다. 진짜 못 벌어요. 힘들어. 시간도 진짜 어마무시하게 쓰는데 돈을 못 벌어요. 근데 딱 어느 특이점이 되잖아요. 그러면 아, 내가 딱 감 잡았어 하면은 갑자기 쫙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 다른 부업들은 시간 쓰는 거 대비해서 이렇게 돈을 이렇게 벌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벌잖아요. 근데 이 구매대행은 아무리 시간을 써도 못 벌다가 쫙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로그처럼. 그래서 여러분들 구매대행 하실 거면은 최소한 3개월 이상 돈이 안 벌려도 꾸준하게 할 자신이 있다 하시는 분들만 하시기 바랍니다. 너무 만만하게 보시면 안 돼요, 요거를. 최소 3개월 이상. 제가 스승님한테 배웠을 때는요, 구매대행 저 스승님 있거든요, 서실장님이라고. 제가 그분한테 배웠을 때는 1년을 각오하고 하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저는 최소한 여러분들한테 최소 3개월은 최소한 생각하셔야 된다. 돈 안 벌려도 이 정도는 버틸 수 있어야 된다. 여기가 너무 진입이 쉽다 보니까 너무 포기를 쉽게 하시는 분들도 많아가지고 제가 그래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구매대행 업자 중에서요, 6개월을 못 버티고 그만두는 사람이 90%예요. 그러니까 적어도 구매대행을 시작하실 거면은 최소 3개월 이상 생각을 하셔야 된다. 자, 그러면 구매대행 시작하려면 뭘 해야 되느냐? 첫 번째, 사업자 등록. 두 번째, 쿠팡이나 스마트스토어 회원가입. 세 번째, 통신판매업 등록. 이것만 하면은 여러분들도 구매대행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사업자 등록 먼저 설명할게요. 사업자 등록 여러분들 한 번도 해보신 적 없는 분들은 아, 이거 진짜 걱정되고 막 그러거든요. 저도 처음 해봤을 때 기억나서 그래요. 물론 저는 처음 해봤을 때 빨리 등록하고 싶어가지고 전역하자마자 바로 사업자 등록을 했지만 저도 그 전에 굉장히 많이 알아봤습니다. 사업자 등록 어떻게 하는 거지? 어렵지 않은 건가? 저거 하면 뭐 불이익 같은 거 있나? 그냥 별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 동사무소 가서 뭐 등본, 초본 떼는 거 그런 거랑 비슷합니다. 거의 유사해요. 그냥 동사무소 가서 등본 주세요 하면은 뭐 300원 주고 뭐 등본 떼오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세무서 가서 그냥 사업자 등록증 내주세요 하면은 뭘로 내실 거예요 하면은 이제 해외 구매 대행으로 낼 겁니다. 이제 업종 코드라고 525105라고 따로 있긴 한데 이제 그렇게 어쨌든 525105로 업종 코드 해외 구매 대행으로 사업자 등록할게요 라고 하면은 그냥 등본 주듯이 사업자 등록증을 바로 줍니다. 그게 끝이에요. 사업자 등록은 공짜예요. 돈 안 내도 돼요. 그래가지고 딱 사업자 등록증 발급받기 전에는 살짝 긴장 같은 게 있었는데 발급받고 나니까 겁나게 허무하더라고요. 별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등본 받는 거랑 똑같아요. 자, 이렇게 했으면 두 번째, 쿠팡, 뭐 스마트스토어, 뭐 지마켓 뭐 이런 데에다가 회원가입을 해야죠. 거기 판매자로 회원가입을 해서 물건을 판매하기 위해서 회원가입을 해야 되는데 이것도 뭐 그냥 사이트 회원가입하는 거랑 똑같아요. 별거 없습니다.
그냥 사업자 등록번호라는 게 있어요. 그냥 10자리 숫자가 있는데 그거 입력하고 그냥 똑같이 회원가입하면은 판매자로 회원가입이 돼요. 그게 끝이에요. 세 번째, 통신 판매업을 발급받아야 되는데 이건 뭐냐? 우리가 인터넷으로 돈을 벌 거잖아요. 인터넷으로 뭐 쿠팡이나 지마켓 통해서 물건을 팔아서 돈을 버니까 이렇게 인터넷으로 돈을 버는 거는 통신 판매업이라는 걸 내야 됩니다. 근데 이것도 그냥 등본 떼는 거랑 똑같아요. 그냥 구청 가서 통신 판매업 좀 내주세요 하면은 이제 뭐 3, 4일 뒤에 오세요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뭐 3, 4일 뒤에 가서 그냥 통신 판매업 받아오면 됩니다. 이것도 등본 떼는 거랑 똑같아요. 대신 차이점이 있다면 이 통신 판매업은 45,000원을 내야 됩니다. 45,000원 <laughs> 내고 이제 통신 판매업 가져오면 됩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이제 1년에 한 번씩 갱신을 해야 되거든요. 지금이 12월이잖아요. 매년 통신 판매업을 45,000원씩 내야 되니까 12월에 통신 판매업을 등록하면 좀 손해죠. 1월 달에 하시면 됩니다. 지금 12월에 45,000원 냈다가 바로 1월에 또 45,000원 내면 좀 억울하잖아요. 여기까지 하면 끝! 지금부터 그냥 쿠팡 같은 데에다가 옷이나 아니면 보냉팩 같은 거 상품 등록하고 물건이 팔리면 배송해줘서 돈을 벌고 이게 끝입니다. 물론 쉬운데 이론상 간단한데 이제 하다 보면은 굉장히 많은 난관이 옵니다. 처음 보는 생소한 단어, 처음 겪어보는 상황, 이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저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건 뭐야? 이런 게 굉장히 많이 옵니다. 여기가 진짜 거의 구매 대행 관련해서만 백과사전을 하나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정말 다양한 상황들과 정말 다양한 뭐 그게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직접 몸으로 부딪히면서 하나씩 하나씩 배우던가 아니면은 주변에 뭐 도움 받을 수 있는 강사 같은 분이 있으면 그분한테 도움을 받거나 하면 되겠죠. 아, 참고로 말하자면 저도 이제 구매대행 교육을 합니다. 제 구매대행 교육을 받고 싶으시면 유튜브 댓글에 제가 교육 신청 링크 있을 거거든요. 그거 신청하시면 제가 교육을 해드립니다. 어쨌든 여기까지 이제 구매대행 시작해서 돈 버는 아주 간략하고 간단한 설명을 끝냈습니다. 간략하고 간단하지만 핵심은 놓치지 않고 잘 말했으니까 여러분들 구매대행 입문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얘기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